자, 이번에는 그 엔진 오일 프론트 케이스 쪽에 어, 오일의 어떤 경로나 그 다음에 프론트 케이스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이게 이 프론트 케이스라고 합니다. 그 여기에 크랭크 축 풀리 예, 쪽이죠. 앞에 어, 크랭크 축 풀리가 꽂히고 어, 벨트가 이렇게 장착될 수 있게끔 크랭크 축이 이 나와 있는 풀리 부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다 알고 계시는 그 엔진 오일 필터, 엔진 오일 필터를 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오일 필터. 자, 얘가 이제 오일 필터입니다. 어, 엔진 오일 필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 안에 어, 지금 여기 십자 드라이버로 어, 풀면은 요 안쪽에 뭐가 있냐면은 오일 펌프가 있죠. 오일 펌프. 내적 기어식 오일 펌프가 있습니다. 내적 기어식 오일 펌프를 한번 어, 풀어보겠습니다. 원래 이제 요거는 어, 처음 풀 때는 잘 안 풀려요. 그래서 타격 드라이버로 어, 타격을 좀 한 다음에 어, 풀면은 어, 잘 풀립니다. 지금 이 프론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거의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어, 신품 프론트 케이스다, 이렇게 예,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풀어볼게요. 자, 풀어보면은 어, 내적 기어식 어, 오일 펌프가 들어있죠. 내적 기어식 기어가 내접되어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기어, 어, 기어가 돌아가는 방향이 이 방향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어디로 오일을 퍼올리느냐, 요 이빨 사이 있죠, 그죠? 요 이빨 사이, 요 이빨과 요 이빨 사이로 오일을 이렇게 퍼올립니다. 어디에서 퍼올리느냐 하면은, 자, 구조를 한번 보실게요. 자, 밑에 지금 이렇게 구멍이 있죠. 요거 얘는 볼트 체결 구멍이고요. 여기 오일 구멍입니다. 얘가 어디에서 올라오느냐면 오일 팬의 그 오일 strainer 있죠. 오일 strainer 이렇게 길쭉하게 생기고 어, 필터망이 이렇게 달려있는 오일 strainer에서 이쪽으로 오일이 올라가요. 그러면 오일이 이쪽으로 올라오겠죠. 지금 드라이브 끝 보입니까? 요쪽으로 올라오면 요 오일이 요 안쪽으로, 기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오일이 요쪽으로 이제 오일이 차겠죠. 요쪽으로. 자, 오일이 차면은 얘가 어, 지금 볼 때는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겠죠. 그럼 반대 방향에서 봤을 때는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고, 그럼 요 사이에서 오일이 퍼올려져서 어디로 가느냐? 요쪽으로 갑니다. 요쪽으로 가서 안쪽으로 들어가죠. 그죠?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디로? 어, 요쪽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오일이 여기에 구멍, 요 구멍으로 오일이 나와요. 나와서 필터가 돼 가지고 가운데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죠. 오일이 이쪽으로 나와서 필터를 거쳐 가지고 필터를 거치고 난 다음에 중앙을 통해서 어디로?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죠. 위쪽으로. 위쪽으로 올라가면 이 위쪽이 어디냐? 실린더 블록 쪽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실린더 블록 쪽으로. 그래서 오일 통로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오일 스트레, 오일 팬에 있는 오일 strainer 쪽에서 오일이 퍼올려져서 이쪽으로 들어가고, 여기에서 나온 오일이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어, 여기로 넘어가고, 여기에서 나온 오일이 필터 쪽으로, 필터 쪽 바깥쪽 구멍으로 나와서 필터링 돼서 가운데 쪽 구멍으로 들어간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를 관통을 해서 이렇게 관통을 해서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실린더 블럭 쪽으로 올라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여기 보면은, 어, 이십사 밀리미터 이렇게 볼트가 하나 있는데요. 얘를 풀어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어, 이게 바로 릴리프 밸브라는 거죠. 릴리프 밸브. 자, 릴리프 밸브 한번 보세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보입니까? 여기 중간에 뭔가 움직이는 거 보이죠? 자, 평소에 이렇게 막고 있다가 오일 필터가 막혔어요. 오일 필터가 막히면은 오일이 이쪽으로 나와서 이쪽 못 들어가죠. 못 들어가니까 압이 증가하게 됩니다. 여기가 이 구멍에 압이 증가하게 되기 때문에 이 오일 자체가 이 스프링 힘을 밀고 이렇게 얘가 내려간다는 얘기죠. 이렇게 내려가면은 여기 있는 구멍을 통해서 오일이 어디로? 오일 팬으로 다시 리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오일 펌프는, 오일 펌프는 엔진이 돌아가게 되면 계속해서 얘가 돌아가죠. 얘는 돌아가는데 필터에서 막혀서 올려 보내주지 못하면 이 금속 자체 어느 부위인가 파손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압력이 높아지면은 이 스프링의 장력을 이기고 이렇게 밀려 내려온다는 얘기죠. 내려와서 오일 팬으로, 어, 되돌리고 다시 압이 저하되면은 얘가 올라가서 이렇게 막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갖다가 뭐라고 하냐면 릴리프 밸브라고 하죠. 릴리프 밸브. 제가 한번 릴리프 밸브 빼볼게요. 자, 우리가 책에서는 어떤 볼을 이렇게 해놨는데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는 볼이 아니라 이런, 이런 어떤 plunger, 어, 어떤 사, 어, 원, 원 모양의 이제, 어, 이런 거고요. 요, 예, 요렇게 해서 이게 릴리프 밸브입니다. 압이 증가하면 얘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유압이 얘를 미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밀고, 어, 오일 팬으로 이렇게, 어, 리턴이 되게 돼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엔진 오일에도 우리가 릴리프 밸브가 있지만은 릴리프 밸브는 그 연료 라인에도 릴리프 밸브가 있죠, 그죠? 릴리프 밸브는, 어, 여러 가지 역할을, 어, 하는데 그 역할이 거의 대부분이 압력 상승을 방지해서 회로를 갖다가 보호하는 역할이 릴리프 밸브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릴리프 밸브가, 어, 프론트 케이스에 이렇게, 어, 설치가 되어 있다, 이렇게, 어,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종합을 해보면은 이 프론트 케이스 자체가 반대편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어, 크랭크 축이 이렇게 돌겠죠. 그죠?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돌기 때문에 반대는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서 오일을 이렇게 벌리고 있다. 이게 바로 내적 기어식 오일 펌프다. 내적 기어식 오일 펌프고, 우리가 오일 펌프를, 어, 전동식 오일 펌프로 쓰지 않는 이유는요, 만약에 전동식 오일 펌프로 썼을 경우에 전동식 모터가, 어, 고장이 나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은 엔진 오일 자체를 펌핑해 줄 수 없죠. 그렇게 되면은, 어, 엔진이, 어, 쉽게, 어, 고착이 될 수 있는 이런 아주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에, 자동차는 이런, 어, 기계식, 기어식 오일펌프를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다시 한번 종합을 해보면은, 자, 프론트 케이스라고 하는 데에는 뭐가 장착되어 있느냐? 오일 필터라는 게 장착되어 있었고요. 오일 필터라는 게 장착되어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안에 보면은, 어, 내접 기어식 오일 펌프라는 게 이제, 어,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직접적으로 지금 붙어 있지 않지만은 여기에 오일 strainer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서 오일 팬에서 엔진 오일을 빨아 올릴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올라온 오일이 기어 펌프에 의해서 반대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나온 오일은 오일 필터 바깥쪽으로 들어와서 필터가 돼서 안쪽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안쪽으로 필터된 오일은 이렇게 해서, 어, 실린더 블록 쪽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다. 자, 이렇게, 어, 되어 있고, 압력이 급격하게, 어, 상승할 경우에는 릴리프 밸브가 작동을 해서 더 이상 압력이 상승하지 못하도록, 어, 이렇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프론트 케이스 내에, 어, 설치되어 있는 장치들의 역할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우리가 윤활 장치를 하실 때 유압이 높아지는 원인과 유압이 낮아지는 원인이 있어요. 그 중에 유압이 높아지는 원인 중에, 어, 릴리프 밸브 스프링 장력이 셀 때, 유압이 낮아지는 원인 중에 릴리프 밸브 장력이 약할 때라는 말이 나올 겁니다. 그 바로, 어, 그 내용이 바로 여기 있는, 어, 릴리프 밸브에 대한 이야기다. 이렇게 알고 계시고, 실질적으로, 어, 여기에, 어, 구멍을 막고요. 이렇게 막고, 여기 구멍을 막고 오일을 갖다가 붓고 난 다음에 얘를 돌리면, 얘를 돌리면 오일이 반대쪽으로 이제 이동하는 걸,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윤활 장치에 대해서 오늘, 어, 한번 알아봤고요. 오늘 알아본 거는 프론트 케이스의 구조와 그 다음에 오일의, 어, 이동 경로를, 어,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프론트 케이스에 대한, 어, 내용을 마치고, 어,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어, 조립하기 전에 저 하나 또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내접기어식 오일 펌프라는 거는 얘가 계속 이렇게, 어, 회전을 하잖아요. 이렇게, 어, 회전을 하면은 기어와 기어 사이, 이빨 사이도 마모가 될 거고요. 그죠? 이빨과 이빨 사이도 마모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사이드부도 마모가 될 거예요. 이 부분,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마모가 될 거란 말이에요. 왜? 어, 완전히 붙어 있진 않지만 마찰이 어느 정도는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 간극 게이지를 사용해서, 어, 여기에, 어, 우리가 직각자라든가 이런 걸 대고 난 다음에 이 사이 틈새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틈새를 이렇게 점검을 해요. 어, 그 다음에 어, 기어 이빨 사이 간극 여기도 이렇게 점검을 하고요. 어, 여기가 이제 넓어지면은 이쪽으로 퍼올렸던 오일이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다시 이렇게 어, 돌아갈 수가 있겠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내접 기어식 오일펌프에 어, 오일 이빨 간극과 사이드 간극을 갖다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측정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어, 뭐 현장에서 우리가 작업을 할 때 어, 이걸 갖다가 측정을 해서 규정값에 벗어난다 해서 교환을 하고 뭐 이런 경우는 아니지, 그죠? 현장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 프론트 케이스를 어, 바꾸고 할 때는 이 오일 펌프가 불량이거나 그 다음에 얘가 어떤 뭐 크랙이 갔거나, 그리고 어, 여기에 보면은 지금 어떤 비어있는 공간이 있죠. 여기에 동그랗게 비어 있는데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는 공간이냐면은 어, 프론트 케이스 어, retainer, retainer가 들어가는 공간이에요. 우리가 흔히 retainer라고 하는 거죠. 현장에서 retainer가 아주 이게 타이트하게 들어가게 되면은 어, 엔진 오일 쪽에서 어, 엔진 오일 팬 또는 크랭크 축 쪽에서 이쪽으로 오일이 새는 걸 방지하기 위한 어, retainer가 꼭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 retainer가 retainer가 불량이면은 오일이 이렇게 새요. 이게 새기 때문에 어, retainer를 어, 교체를 해야 되는데, retainer가 불량이면 굉장히 힘든 작업이 됩니다. 왜 힘든 작업이 되느냐? 그냥 단순하게 봤을 때는 실만 빼내면 되지 않느냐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여기에 벨트가 묶여 있겠죠. 그죠? 풀리라는 것이 있고 외벨트가 묶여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외벨트도 떼야 되고요. 타이밍 벨트도 떼내야 됩니다. 타이밍 벨트도 떼내야 되고, 그걸 떼고 난 다음에 이 프론트 케이스 오일 실을 갖다가 아, 교체를 할 수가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여기에 보면은 뭐 동그랗게 튀어나온 거 있죠. 여기에 어, 요거 이 동그랗게 튀어나온 거는 이게 뭐냐면은 타이밍 마크입니다. 크랭크 축의 타이밍 마크. 풀리 쪽에 어, 마크가 표시되어 있겠죠. 그죠? 그 마크의 어, 표시점과 요 표시점이 일치하도록 이렇게 어, 타이밍 마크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이렇게. 음, 그리고 어, 여기는 어, tensioner, tensioner, 어, tensioner 볼트, 고정 볼트가 아, 꽂히는 부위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 프론트 케이스에 대해서 오늘 어, 알아봤습니다. 프론트 케이스. 어.